안녕하세요 여러분, 재활 유튜버 피지오 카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재활 크리에이터 피카토입니다. 항상 제가 이론에 대해서만 설명을 해왔었는데 오늘은 실제로 어깨 충돌증후군 환자분들이 직접 보시고 효과가 바로 나타나는 충돌증후군 재활운동 루틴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충돌증후군에 대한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 그 영상을 먼저 한번 보고 오시면 훨씬 더 이해하기 쉽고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을 겁니다. 충돌증후군에서는 회전근개 근육과 전거근이 아주 필수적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쪼, 뒤, 밀. 쪼이고 뒤집고 밀어라. 저번 영상 기억나시죠? 지금부터 이것에 대한 운동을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 처음 10개를 한번 따라해 보시고 통증이 줄어들거나 가벼운 느낌이 조금씩 생긴다면 30개씩 3세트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통증이 조금 더 증가가 되면 절대로 더 진행하시면 안 되세요. 충돌증후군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혹은 자세가 잘못됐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운동 시작! 피카토! 자, 첫 번째 조이기. 이 팔과 날개뼈 사이를 단단하게 잡아주는 회전근개 운동입니다. 아주 쉽습니다. 그냥 대충 주먹 쥐신 다음에 팔을 바깥쪽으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뭐 흔히들 병원에서 이런 운동 많이 알려주고 있는데 아직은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일단 잘 움직이기만 해도 충분히 많이 좋아질 수 있어요. 이 고무줄 밴드 운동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천천히 주먹을 바깥쪽으로 향하게 돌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리셔서 이 팔과 날개뼈 사이 이쪽 부분이 뻐근하게 자극이 오시면 성공! 하지만 뭔가 시큰하거나 뭐 끊어질 것 같이 아프다 그러면 너무 강도가 세거나 지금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거니까 그러면 바로 중지해주세요. 자, 이렇게 10개 한번 해보시고 중간 점검 한번 해보세요. 뭐 앞으로도 돌아보고 옆으로도 돌아보고, 근데 좀 가벼워진 것 같네? 그렇다면 계속 진행. 30개씩 3세트 지금부터 반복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뒤집기. 날개뼈가 앞으로 굽지 않게 만들어주는 하부승모근 운동입니다. 아마 많이들 병원에서 이렇게 배우셨을 거예요. 이렇게 이런 봉 잡으셔가지고 뭐 이렇게 대충 뭐 팔 들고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하면 하부승모근 강화가 되긴 하는데 만세가 힘든 환자분들한테는 지금 이것조차도 매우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약간 다른 방법으로 할 겁니다. 준비물은 일단 이 펜과 고무밴드가 필요하고요. 이 고무밴드 가운데쯤에다가 펜을 이렇게 한번 대충 한번 감아주세요. 네, 이렇게 감아주신 다음에 문틈에다 이렇게 그냥 대충 걸으셔서 문을 닫아주시면 하나의 멋진 운동기구가 완성이 됩니다.
자, 밴드를 잡고 아래로 잡아당기실 건데요. 그냥 막 무작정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제일 먼저 손목이 앞으로 꺾이지 않게 주먹을 꽉 쳐서 단단히 잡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팔꿈치만 천천히 펴주시고 마지막으로 팔을 다리 중앙까지로만 잡아당길 거예요. 손목이 꺾이지 않게 팔꿈치 펴고 팔을 뒤로 잡아당기기. 자, 내가 얘를 잡고 당기면은 날개뼈가 앞으로 넘어지거든요. 근데 이거를 넘어가지 않게 뒤로 뒤집어 놓고 버티는 거예요. 어떤 원리인지 이해되셨죠? 우리는 그냥 날개가 앞으로 넘어지지 않게 버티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잡아당길 때 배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배가 나오지 않게 배를 단단하게 힘을 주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 상태에서 팔만 움직이기 10회. 잘못된 자세. 이렇게 팔만 뒤로 잡아당기거나 이런 식으로 뒤로 꺾여서 당기시면 운동 하나도 안 돼요. 손목, 삼두, 어깨 뒤 회전근개, 날개뼈 하부승모근까지 이렇게 줄줄이 쫙 한꺼번에 힘이 들어온 느낌이 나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운동 한 세트 해보시고 중간 점검 해보신 다음에 효과가 있었을 때만 30회 3세트 반복해보도록 하실게요. 자, 세 번째, 밀기. 날개뼈가 뒤로 뜨지 않도록 잡아주는 전거근을 키우는 운동입니다. 이 근육은 매우 까다로운 친구니까 정확히 잘 따라 하셔야 되세요. 일단 한번 가볍게 움직여 볼게요. 날개뼈 뒤로 모으기, 앞으로 벌려주기. 날개뼈 뒤로 모으기, 날개뼈 앞으로 벌려주기. 날개뼈 뒤로 모으기, 날개뼈 앞으로 벌려주기. 자, 간단하죠? 여기서 전거근은 날개뼈를 앞으로 벌려주기 동작에서 전거근이 강화가 됩니다. 그런데 이 전거근이 벌려준다고만 해서 무조건 써지는 게 아니라 우리 앞서 했던 조이기랑 뒤집기가 먼저 완성이 돼야 이 밀기가 잘 돼요. 만약에 그 운동들이 되지 않고 무작정 밀기만 하시면 뒤로 뜬 상태에서 앞으로 굽고 팔을 뻗기 때문에 충돌증후군이 바로 생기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앞에 운동들을 잘 마무리 짓고 오셔야 되는 단계입니다. 자, 일단 그냥 대충 천장 보고 누우셔가지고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게 꼬리뼈를 살짝 말아서 복부를 단단하게 힘을 주실 거예요. 자, 그리고 팔을 앞으로 나란히. 자, 이 상태에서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게 살짝 팔을 조여줄 거고요. 그리고 뒤로 지그시 뒤집으시고 천천히 팔 앞으로 쑥 밀어볼게요. 조이고 뒤집어서 밀어라. 자, 이 상태에서 날개뼈를 뒤로 지그시 모아주시고 앞으로 쭉 밀어주시고 다시 뒤로 모으시고 앞으로 최대한 벌려주시고 마찬가지로 운동이 한 세트가 끝나면 꼭 중간 점검 한번 해보세요. 오, 좀 가벼워지거나 통증이 줄었네? 그렇다면 30개씩 3세트 반복. 자, 앞서 했던 이 세 가지 운동이 직접적인 내가 팔을 만세를 하는 운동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세 가지 근육을 동시에 쓰면서 만세를 하는 연습을 해보실 건데요. 자, 이런 물병이나 원기둥 모양 물체를 대충 하나 구하셔서 주먹을 꽉 쥐고 잡으실게요. 자, 잡은 상태에서 꼬리뼈 말면서 복부에 살짝 힘주시고 날개뼈를 뒤집어서 최대한 팔을 쭉 뽑아보세요. 자, 그 상태에서 만세. 자, 이 만세를 할 때 갈비뼈가 들리면서 만세를 하시면 어깨 또 충돌 생기거든요. 배를 꽉 지그시 누르고, 자, 조이고 뒤집고 밀기, 복부까지 힘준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하면서 만세. 다시 가져오기. 둘. 자, 이 만세 범위는 통증 없이 갈 수 있는 범위까지만 가실 거예요. 생각보다 많이 갈 필요 없어요. 그냥 깔짝깔짝. 얘도 마찬가지로 한 30개 정도만 하실 수 있을 만큼이면 돼요. 자, 이것도 잘 된다? 그럼 이제 kettlebell 들고 하시면 되세요. 이건 한 대충 4kg 정도 되거든요. 네, 4kg 정도 잡고 앞으로 쭉 팔 뻗으시고 마찬가지로 조이고 뒤집고 밀어라. 그 상태에서 버티면서 만세. 갈 수 있을 만큼만 갔다가 깔짝깔짝 돌아오기. 대부분 배 힘을 놓칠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배 힘 놓치지 않고 팔을 움직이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어때요? 하고 나니까 어깨의 통증이 확실히 줄어들었죠? 만약 그래도 충돌이 줄어들지 않았다. 혼자서 해결하지 마시고 주변 병원에서 도움 받으십시오. 한번 직접 제대로 경험을 해보셔야 혼자서도 제대로 잘 할 수 있습니다. 절대로 내 스스로를 과신하지 마시고 꼭 병원 찾아가 보세요. 그럼 한번 잘 따라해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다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빠바이.